안녕하세요. 오늘은 K8 출고 기간과 장기렌트 리스 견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출고 기간입니다. 보시면 2.5 가솔린이 4개월, 3.5가 3개월, 그리고 LPI가 10개월 걸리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도 10개월 이상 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고가 오래 걸리고 있어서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오늘자 즉시출고 재고리스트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즉시출고 재고리스트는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참고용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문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일 오전에 업데이트 되는 이런 즉시출고 재고들을 활용해서 최대한 빠르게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즉시출고 재고 리스트고요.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세 번째 즉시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근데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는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됩니다. 비교 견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8 지금 2.5 가솔린 모델이죠. 3380만원짜리 기본형 모델이고요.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했을 때 이 조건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렌트사 순위별로 나와 있고요. 리스사도 동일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순위가 나오고, 근데 이 조건을 하나라도 변경하게 되면 저렴한 렌트사도 각기 다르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장기렌트 리스 비교 견적 한번 살펴볼 건데요. 위와 동일하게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인데, 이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다 변경 가능하시니까요. 문의 주실 때 같이 말씀해 주시면 되고, 보시면 리스와 렌트의 비교 견적인데 이게 각각의 또 장단점이 있어서 어떤 분들은 리스가 유리하고 어떤 분들은 렌트가 유리하거든요. 이런 건 이제 상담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리스가 월 납입료는 저렴해 보이지만 리스는 보험료와 세금은 별도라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